우리 가족 안심 먹거리를 연구하는 우리 가족 유산균 연구소 에코비오스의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에코비오스는 천연물 소재를 연구 및 제조하는 바이오 벤처 기업으로 생명공학을 전공한 기업 대표의 노하우와 본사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완성시켜 새로운 패러다임의 유산균 제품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제품이 바로 버섯과 유산균을 접목한 것인데요. 에코비오스는 특허 기술을 활용해 버섯의 유효 성분을 추출하는 데 성공했으며 버섯이 가지는 좋은 성분과 복합 유산균을 이용한 천연 발효 기술로 완성한 프리미엄 유산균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소재 및 제품에 대한 개발은 물론 원재료 선별, 생산과 유통에 이르는 전 과정을 직접 관리할 뿐만 아니라 국내 버섯 농가와의 계약 재배를 통해 균일한 품질의 원료를 제공받아 사용합니다. 주력 상품인 이비퍼스트는 국산 영지버섯과 표고버섯의 영양을 담은 마시는 플레인 요구르트입니다. 인위적인 설탕을 첨가하지 않고 불필요한 합성 첨가물 또한 배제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조리로 충분히 섭취하기 힘든 버섯의 영양과 유산균을 동시에 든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첨가물 없는 건강한 버섯 유산균을 간편하게 분말로 즐겨보세요. 이비 넘버2는 영지버섯과 표고버섯의 영양을 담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동결건조 공법을 적용해 영양소 파괴는 최소화하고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게 개별 스틱 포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제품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버섯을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딸기맛 요구르트 아요딸기는 현재 세 아이의 아빠인 기업 대표가 아이들에게도 건강함을 전달하고자 기호성을 높여 온 가족이 함께 버섯의 건강함과 유산균을 동시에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개발한 제품입니다. 그 외에도 비건인들을 위한 식물성 요거트는 비건 인증은 물론 버섯의 영양성분과 우유 대신 곡물을 활용해 발효시킨 비건 요거트로 더욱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합니다. 매일 하루 한 병으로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는 물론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진정한 오가닉 제품입니다. 버섯의 유익한 성분을 그대로 담은 유산균, 우리 가족 유산균 연구소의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